어휴, 야, 이제 어디서 일을 해야 하나. 연락 늦으면 안 되는 건가? 내가 뭘 잘못 말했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얼마 전에 칠십이 세 박영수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 년 내내 몰랐어요. 제가 받을 수 있었는데. 작년에 노인 일자리 신청하셨다가 면접에서 떨어지셨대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면접에서 하신 말 몇 마디 때문에 떨어지신 거였어요. 할아버지는 일 년 동안 구백십이만 원을 못 받으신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게 할아버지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에요. 작년에 서류는 통과하셨는데 면접에서 떨어지신 분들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열 명 중 네 명이에요. 이분들이 면접만 통과하셨어도 최소 삼백사십팔만 원, 많게는 구백십이만 원을 받으실 수 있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제가 여기저기 발로 뛰면서 면접 담당자 선생님들을 만났어요. 그분들한테 직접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면접에서 떨어지나요? 답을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면접장에서 무심코 하신 말 때문이에요. 준비만 조금 하셨어도 합격하셨을 텐데. 여러분, 이게 남의 일 같으세요? 아니에요. 올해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일자리가 지금 모집 중이에요. 전국 백십오만 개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면접이 진행되고 있어요. 오늘 제가 그 담당자 선생님들이 직접 알려주신 면접 비법을 모두 공개할게요. 면접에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말 일곱 가지와 대신 하셔야 할 말을 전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할아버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 이야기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면접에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표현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서 나왔어요 라는 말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면접관 입장에서는 이 말이 아주 소극적으로 들린답니다. 인천 남동구 노인복지관에서 면접을 담당하시는 박선영 선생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답답해서 나왔다는 말씀을 들으면 일에 대한 의욕보다는 그냥 시간 때우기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만 힘들어도 금방 그만두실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육 세 김영선 할머니께서 작년 면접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혼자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요. 그래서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왔어요. 결과는 안타깝게도 탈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김영선 할머니가 다시 지원하시면서 표현을 조금 바꾸셨어요. 저는 아직 건강하고 일할 능력이 충분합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을 우리 지역사회에 나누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합격하셨어요. 같은 분인데 표현만 바꾸셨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심심해서 할 일이 없어서 이런 표현 대신에 사회에 기여하고 싶어서 제 경험을 나누고 싶어서라고 바꿔보세요. 두 번째 금지 표현은 돈은 얼마나 주나요? 입니다. 면접이 시작하자마자 급여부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경기도 의정부 시니어 클럽 담당자 최민호 선생님 말씀이에요. 첫 질문이 돈 얘기면 솔직히 마음이 좀 식어요. 일의 내용보다 금액에만 관심 있으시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칠십일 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면접장에 들어가셔서 인사하고 앉자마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여기는 한 달에 얼마 주나요? 다른 데는 더 준다던데요. 당연히 탈락하셨습니다. 시니어 일자리 급여는 정부 지침으로 정해져 있어요. 공익활동형은 월 이십구만 원, 사회서비스형은 월 칠십육만 원 정도로 기관마다 큰 차이가 없답니다. 급여에 대해서는 면접이 끝날 때쯤 담당자분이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때 정중하게 여쭤보세요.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활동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인지가 더 궁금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이렇게 일의 내용에 먼저 관심을 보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금지 표현은 나이가 많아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입니다. 겸손하게 말씀하신다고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부산 동래구 시니어 클럽에서 면접을 담당하시는 김수진 선생님 말씀이에요. 나이 핑계를 먼저 대시는 분들은 일을 하시다가도 조금만 힘들면 금방 그만두실 것 같아서 걱정이 돼요. 육십팔 세 최순덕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나이가 많아서요. 젊은 사람들처럼은 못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안타깝게도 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해에 표현을 바꾸셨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으로 책임감 있게 일할 자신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합격하셨답니다. 여러분, 나이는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강점이에요. 나이가 많아서 대신에 경험이 많아서라고 바꿔보세요. 저는 오랜 인생 경험이 있어요. 그 경험으로 젊은 분들보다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하세요. 네 번째 금지 표현은 몸이 안 좋은데 해볼게요 입니다. 건강 상태를 물어보시면 솔직하게 허리가 안 좋아요, 다리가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대구 북구 노인복지관에서 면접을 담당하시는 이정훈 선생님 말씀이에요. 건강 문제를 계속 말씀하시면 출석률이 낮을 것 같다는 걱정이 먼저 들어요. 칠십 세 이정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무릎이 안 좋아요.
병원도 자주 가야 하고요. 그래도 최대한 나오려고 노력할게요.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 뒤에 표현을 바꾸셨어요. 저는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잘 관리되고 있어요. 최근 건강검진에서도 일상생활에 문제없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합격하셨어요. 건강 상태를 숨기라는 게 아니에요. 표현 방식을 바꾸시라는 거예요. 안 좋은데 해볼게요. 대신에 잘 관리하고 있어서 문제 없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관리하고 있다, 문제 없다는 표현을 꼭 넣으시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 금지 표현은 젊은 사람들 시키는 대로 할게요 입니다. 겸손하게 들리지만 면접관 입장에서는 주체성이 없어 보인다고 해요. 광주 광산구 시니어 클럽 담당자 정미경 선생님 말씀이에요. 시키는 대로만 하겠다고 하시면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시는 분처럼 보여요. 매번 물어보고 확인받아야 하면 저희 담당자도 힘들어지거든요. 육십구 세 한명숙 할머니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나이도 많고 요즘 세상 물정도 잘 모릅니다. 젊은 분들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탈락하셨습니다. 올해 표현을 바꾸셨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회사에서 일했어요. 주어진 일은 스스로 알아서 처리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합격하셨답니다. 겸손과 주체성 없음은 달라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대신에 배우면서 스스로 해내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평생 일해왔어요. 새로운 일도 금방 익혀요. 한번 배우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합니다. 여섯 번째 금지 표현은 일 년은 너무 길어요. 해보고 결정할게요. 입니다. 시니어 일자리는 기본이 일 년 계약이에요. 서울 강북구 노인복지관 담당자 강현수 선생님 말씀이에요. 해보고 결정하겠다고 하시면 중간에 그만두실 것 같아서 걱정이 돼요. 처음부터 일 년 다 하시겠다는 분을 우선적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육십칠 세 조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 년이요? 글쎄요. 일단 해보고 맞으면 계속하고 아니면 그만둘 수도 있죠. 탈락하셨습니다. 다음 해에 표현을 바꾸셨어요. 일 년 계약이면 일 년 동안 성실하게 참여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하는 게 제 성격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합격하셨어요. 면접에서 애매하게 말씀하지 마세요. 해보고 결정할게요. 대신에 일 년 동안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한번 시작한 일은 책임지고 끝까지 해요. 그게 제 평생 원칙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금지 표현은 다른 데도 지원했는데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왔어요 입니다. 면접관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말 일 위예요.
경기도 안산 시니어 클럽 담당자 윤석환 선생님 말씀이에요. 가까워서 왔다는 말을 들으면 저희 기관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으시다는 느낌을 받아요. 다른 곳에서 연락 오시면 바로 옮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칠십이 세 송기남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여기저기 다 넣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집에서 제일 가까워서 좋더라고요. 탈락하셨습니다. 일 년 뒤 표현을 바꾸셨어요. 저는 이 기관에서 하시는 경로당 배식 지원 사업에 관심이 많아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어르신들을 직접 도울 수 있는 일이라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합격하셨어요. 면접 가시기 전에 꼭 하셔야 할 게 있어요. 그 기관 홈페이지나 공고문을 미리 읽어보세요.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파악해 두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 기관에서 하시는 사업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했어요. 집에서 가까운 것도 물론 좋지만 무엇보다 이 일을 정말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제 실제 합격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정미란 할머니는 삼 년 동안 계속 떨어지셨어요. 그런데 올해는 준비를 정말 제대로 하셨어요. 거울 보시면서 일주일 동안 매일 삼십 분씩 연습하셨대요. 면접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정미란이에요. 삼십 년 동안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이 기관의 경로당 배식 지원 사업에 지원하고 싶어서 왔어요. 음식 다루는 일이라 제 경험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도 좋고 일 년 동안 성실하게 참여하겠습니다. 삼십 초 만에 핵심만 말씀하셨어요. 면접관이 왜 이 일을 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셨대요. 평생 음식 만드는 일을 했는데 이제는 그 경험으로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아요. 돈보다는 보람을 느끼고 싶어요. 결과는 합격이었어요. 담당자 선생님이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는 모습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바로 선발했습니다. 라고 하셨대요. 반대로 탈락 사례도 말씀드릴게요. 육십팔 세 김동철 할아버지는 서류는 통과하셨는데 면접에서 떨어지셨어요. 면접장에 들어가셔서 인사도 제대로 안 하시고 앉으셨대요. 김동철이요. 집에서 놀고 있어서 왔어요. 돈은 얼마 주나요? 면접관이 공익활동형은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에이, 그것밖에 안 돼요? 뭐 할 일 없으니까 그냥 해볼게요. 면접관이 건강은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허리도 안 좋고 무릎도 아픈데 뭐 해보죠? 나이가 있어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당연히 탈락하셨어요. 담당자 선생님이 일할 의욕이 전혀 안 보였어요. 금지 표현을 거의 다 하셨거든요 라고 말씀하셨대요. 김동철 할아버지는 오늘 배운 금지 표현을 거의 다 쓰셨던 거예요. 자, 이제 면접 실전 준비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는 예상 질문 리스트를 만드시는 거예요. 종이에 한번 적어보세요. 왜 지원하셨나요? 건강은 어떠세요? 일 년 동안 할 수 있으세요? 언제부터 시작 가능하세요? 이전에 비슷한 일 해보셨나요? 이 다섯 가지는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각 질문마다 삼십 초 안에 답할 수 있게 답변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이 단계는 거울 보면서 말하기 연습이에요. 욕실 거울 앞에 서세요. 소리 내서 대답해 보세요. 표정도 확인하시면서 십 번 정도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좀 어색하셔도 십 번 하시면 자연스러워지세요. 목소리 크기도 체크해 보세요. 너무 작으면 안 돼요. 크고 분명하게 말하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손동작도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삼 단계는 삼십 초 답변 연습이에요. 핸드폰 타이머를 켜놓고 연습해 보세요. 질문 하나당 삼십 초 안에 답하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면접관 선생님들은 너무 긴 설명을 별로 안 좋아하세요. 짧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핵심만 콕콕 찍어서 말씀하세요. 삼십 초가 생각보다 긴 시간이에요. 충분히 하고 싶으신 말씀 다 하실 수 있어요. 면접 당일 체크리스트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십 분 일찍 도착하세요. 늦으시면 절대 안 돼요. 일찍 가셔서 화장실도 다녀오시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급하게 뛰어가시면 숨도 차고 땀도 나서 안 좋아요. 여유 있게 도착하셔서 심호흡하시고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둘째, 옷차림은 깔끔하게 하세요. 정장까지는 아니어도 단정한 옷이 좋아요. 할머니들은 블라우스에 치마나 편한 바지 정도면 적당해요. 할아버지들은 깨끗한 셔츠에 면바지 정도면 괜찮아요. 너무 화려한 색깔이나 무늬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신발도 깨끗하게 신으세요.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셋째, 서류는 미리미리 준비해 가세요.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통장 사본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파일에 넣어서 깔끔하게 가져가세요. 면접 보시는 중에 서류 찾느라 허둥대시면 인상이 안 좋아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중요해요. 넷째, 면접장 들어가실 때 노크 두 번 하세요. 그리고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여쭤보세요. 허락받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문 닫으실 때도 조용히 닫으세요. 쾅 닫으시면 안 돼요. 이런 사소한 행동들도 다 평가에 들어간답니다.
다섯째, 인사는 밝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가볍게 고개 숙여서 인사하세요. 구십 도까지는 아니어도 삼십 도 정도 고개 숙이시면 돼요. 웃으면서 인사하세요. 표정이 밝으시면 면접관 선생님 기분도 좋아지세요. 여섯째, 앉으실 때는 허락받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라고 하시면 그때 앉으시는 거예요. 등받이에 기대지 마시고 허리 펴고 바르게 앉으세요. 손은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으시고요. 다리는 꼬지 마세요. 바른 자세가 좋은 인상을 준답니다. 일곱째, 면접관 선생님 눈 보면서 대답하세요. 바닥 보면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자신감 없어 보여요. 면접관이 두 분 이상이시면 질문하시는 분 쪽을 주로 보시되 다른 분들도 한 번씩 시선 주세요. 눈 마주치기 어려우시면 면접관 선생님 코나 이마를 보세요. 그래도 눈 마주치는 것처럼 보여요. 여덟째, 손동작은 자연스럽게 하세요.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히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팔짱 끼시거나 주머니에 손 넣지 마세요. 머리 만지시거나 코 만지시는 것도 피하세요. 이런 행동들은 불안해 보여요. 차분하게 손은 무릎 위에 두세요. 아홉째, 대답은 천천히 하세요. 급하게 말씀하시면 말이 꼬여요. 질문 들으시고 삼 초 정도 생각하시고 대답하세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시면 잠깐만 생각해도 될까요? 라고 여쭤보세요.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열째, 면접 끝나실 때 감사 인사하세요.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일어나세요. 의자는 제자리에 밀어 넣으시고요. 나가실 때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말씀하시고 나가세요. 문 닫으실 때도 조용히 닫으세요. 마지막까지 예의 바르게 행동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오늘 면접 금지 표현 일곱 가지를 모두 알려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심심해서 나왔어요. 대신에 사회에 기여하고 싶어서 지원했어요. 둘째, 돈은 얼마 주나요? 대신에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셋째, 나이가 많아서 못할 것 같아요. 대신에 경험으로 책임감 있게 하겠어요. 넷째, 몸이 안 좋은데 해볼게요. 대신에 건강관리 잘하고 있어서 문제 없어요. 다섯째, 시키는 대로 할게요. 대신에 스스로 알아서 하겠어요. 여섯째, 해보고 결정할게요. 대신에 일 년 동안 성실하게 하겠어요. 일곱째, 가까워서 왔어요. 대신에 이 기관 사업에 관심 있어서 지원했어요. 이 일곱 가지만 바꾸셔도 합격률이 정말 많이 올라가요. 지금부터 실천하세요. 거울 보시면서 매일 삼십 분씩 연습해 보세요.
오늘 배운 금지 표현을 종이에 적어서 냉장고에 붙여놓으세요. 면접 가시기 전날 밤에 꼭 다시 보시고요. 면접 당일에는 십 분 일찍 도착하세요. 깔끔하게 옷 입으시고요. 들어가셔서 밝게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크고 분명하게요. 면접관 선생님 눈 보시면서 웃으면서 대답하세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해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꼭 좋은 소식 있으시길 바랍니다.